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아이엘츠의 제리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speaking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왜 나는 speaking 7.0이 안 나오는 겁니까? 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7.0을 받는 방법들은 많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왜 내가 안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계속 학생들 수업을 하면서, 특히 우리 간호사 학생분들 수업하면서 공통적으로 느꼈던 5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번입니다. 네, 맞아요. 너무 공격적입니다. 처음 speaking 들으면 제가 받는 느낌이 바로 요거예요. 급한 마음, 뭐 할 말 많은 거 다 알고요. speaking의 그런데 기본은 뭡니까? 대화잖아요. 이 대화라는 거는 눈을 맞추고 감정 전달하고, 그리고 또 내 주장에 대해서 동의를 얻고, 그리고 필요한 내용 설명하고, 그리고 친절하고 차분하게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빨리 말하면 빨리 틀리잖아요. 그리고 감정 전달하는 형용사 많이 넣어 주셔야 돼요. 우리 원어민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보면 이렇게 계속 추임새를 넣잖아요, 형용사들로. 그런 것들이 다 감정을 전달하면서 나의 대화에 involve가 돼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처음 파트 1의 분위기 되게 좋잖아요. 그 분위기가 계속 이어져야 되거든요. 좀 시간을 주고요. 그 다음에 질문을 할 수 있는 여유를 주셔야 돼요. 대화 정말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외운 티가 너무 난다. 영어가 없다 라는 내용이에요. 이게 정말 할 말이 되게 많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만 외우세요 라는 내용이에요. 샘플 답지 같은 거 너무 외우다 보니까, 아니 내 거 외운 것도 티나고 그렇잖아요, 말할 때. 그런데 남이 준 거 외우는 건 어떻겠습니까? 더 티가 나겠죠. 제 생각엔 차라리 내 거 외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는 연습으로 고쳐지기라도 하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 거 외우잖아요. 정말 몇 분이 내용도 똑같고 그렇게 오시는데, 아니 시험관은 어떻겠습니까? 저보다 더 많은 학생을 만날 텐데. 할 말이 없어서 뭐 그러면 그래서 외운다? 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할 말이 없으면 할 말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차라리 영어를 연습하세요. 차라리 그게 낫지 않을까요? 여러분, 말을 많이 하면요 어떻겠습니까? 많이 틀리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너무 예측 가능한 답변을 너무 길게 말하지 마세요.
이것도 외운 거에서 비슷한 건데 답을 길게 하는 게 문제예요. 간단 명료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너무 뒤에 말을 많이 붙여요. 공원에 얼마나 자주 가세요? 라는 질문에 네, 자주 갑니다. 거의 매일 갑니다. 이러면 되잖아요. 질문이 그게 다니까. How often? 근데 뒤에다가 공원에 가면 어떤 장점이 있고요. 가족들이랑 같이 가서 시간을 보내고요. 누가 들어도 가족 같이 안 가는 거 알잖아요. 가면 스트레스를 해소한대요. 공원 가는데 무슨 스트레스 해소가 돼요? 강아지 데리고 산책 간대요. 집에 강아지 안 키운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근데 너무 소름 돋게 모든 학생들이 다 이렇게 얘기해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시험관이 그래서 말을 계속 끊는 거예요. 자기 질문해야 하니까. 자기 목소리도 녹음되어야 하잖아요. 그래야 안 노는 것 같아 보이니까. 이건 여러분 컴퓨터로 보는 토플 speaking하고 달라요. 사람을 앞에 두고 하는 face to face communication이기 때문에 you shouldn't let them ask, please. 여기서 끊기지 말고 말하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 토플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발음. 발음 중요하죠. 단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유창하라는 게 아니에요. 정확해야 한다. 적어도 품사 혼란을 주는 발음 실수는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P하고 F 발음 같은 거, like my father, passion, foods. 그리고 이 발음이 중간에 가거나 이렇게 사이에 껴있는 발음 할 때 있죠. Enjoy라고 해야 되는데 enjoy라고 한다거나 experience라고 해야 되는데 experience라고 하거나 convenience라고 해야 되는데 convenience라고 한다거나 요 발음도 많이 틀린단 말이에요. 계속 들으면 거부감이 좀 생길 수 있어요. 정확하고 또박또박하게 발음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는 eye contact. 너무 두리번거리면서 외운 것 같아 보여요. 안 외워도 외운 것 같잖아요. 전에는 마스크가 없어서 미소도 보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examiner한테 보이는 게 여러분의 눈밖에 없어요. 그리고 목소리도 너무 작잖아요. 이제는 목소리 크기와 눈동자만으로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힘들어요. 목소리를 잘 들리게 적당한 크기로, 또 너무 크면 안 됩니다. 대답할 때는 미소 짓고 차분하게 눈 보면서, 그리고 대답은 간단 명료하게 하세요. 이제 겨우 여러분들은 7.0을 위한 전략을 짜고 매진할 준비가 된 거예요. 모두 올바른 공부 방법과 훈련으로 아이엘츠 성적 얼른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계속 응원하겠습니다.